자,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자, 같이 찾기로 확보하고요. 자, 면포 붙여서 대응할게요. 이제 여기가 독병이니까 이제 여차하면 양차합세 가겠다 그런 소리인데, 자, 포가 올라가고요. 차가 포를 달라. 자, 마로 지킬게요. 밀면은 뭐 넘어가면 되니까 상관없겠지. 천궁으로 가서 한번 지켜볼게요. 차 조심해야죠. 이게 양귀마 장기에서 양귀마 상대로 귀마가 장군치로 들어갔다가 차 죽는 그림, 이게 딱 그 그림이에요. 마가 뒤로 빠질 수 있어요. 그 양귀마 상대로 이게 장군치고 들어갔을 때 이 귀마가 뒤로 빠지면서 차 잡는 그림이 나오거든요. 그거랑 비슷한 그림이죠. 면포 이탈했다가 이 귀자리 장군 치면 제가 국 내려가야 되니까 그럼 차가 말을 잡을 수가 있죠. 포가 이렇게 넘어가는 건 어떨까요? 포가 이런데 넘어갔을 때 차가 끼우면은 이 포장에 차가 죽으니까 끼울 수가 없고, 마가 뒤로 빠져도 상대가 여기 앞장 치면, 아, 앞장이 안 나오는구나. 한 수 여유가 있구나. 아, 죄송합니다. 포 이탈하는 거 안 되네요. 기자리 와도 당장 장군이 아니네. 그러네요. 그럼 이 차 죽었네. 포가 여기 가서 요렇게 장군 치자. 그럼 마가 빠져나가야 되니까 차가 산다. 자, 만약에 포가 이탈하면요, 이쪽 포 같이 이탈해서 장군을 치고 포로 요걸 잡겠습니다. 그러면서 차를 걸게요. 옆구리 장군 치면 국 내리고, 차가 포 먹으면 여기 포장 쳐서 찾아볼게요. 포가 여기 씌웠는데 포가 여기 갔는데 이렇게 막는다. 포가 잡는다. 장군 친다. 그렇게는 갈 수 있어요, 상대가. 지금 포가 옆으로 넘어서 이 자리에 오는 거는 제가 이 조를 먹으면 상대가 안 돼요. 근데 이제 제가 포가 이탈하면서 장군을 면포로 막는 게 아니고 이 졸로 막으면 제가 이거 잡았을 때 여기 장군이 나와요.
그럼 여기가 당한단 말이죠. 마가 나가서 막으면 포가 죽을 거고. 그러니까 천상 포가 이탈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포가 이탈하면은 그죠? 여기 장군수 하나. 그러니까 여기 못 오게 포가 이탈하면서 포장을 치고 싶거든요. 포장을 포장을 쳤는데 이 졸로 막으면 이게 좀 골치 아파지거든요. 뭐 지금 막아가서 차달라고 했을 때 포가 여기 가면 제 마가 이렇게 나갔을 때 어차피 차가 도망은 여기밖에 못 가요. 그러면 그때 이제 마로 조를 하나 잡으면서 갈 수는 있습니다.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지금 포가 이렇게 넘어갔을 때, 포가 넘어가서 포장을 쳤을 때 면포로 먹으면 포가 이졸 먹었을 때 차가 죽어요. 포장 쳤을 때 궁 내리면 차가 포 먹었을 때 포장에 차가 죽으니까. 근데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포가 넘어갔을 때 이걸로 멍군하는 수가 있어서, 그러면 이제 여기 장군 여기 장군 두 군데가 남아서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욕심을 안 내고 그냥 이 졸 하나 먹는 걸로 만족을 하겠습니다. 어차피 차가 살려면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밖에 없으니까 근데 졸 하나 먹고서 욕심을 내지 말자고요. 자, 미리 빠질게요. 장군 내놔. 네, 차가 죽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기마대 기마장입니다. 자, 구단 대국수도 많고요. 승률도 무려 칠십 퍼센트가 넘네요. 엄청난 고수분이군요. 자, 그럼 저도 올라쓸게요. 궁을 튼다는 건 상으로 때리고 차가 침투하는 거에 대한 부담 때문에 궁 트는 건데, 궁 틀면 제가 여기가 공격이 안 돼요. 그래서 차가 나가서 상대차 이렇게 돌아서 공격하는 거, 이거 대비하고요. 이러면 뭐 상대도 당장 양차 합세는 어렵겠죠? 올리라는 거죠? 일단 뭐 산길이 열려 있으니까 차가 일렬로 쓸 순 없고요. 중앙상 나오고 싶을 텐데 안 나오네요. 뭐 상대도 급한 거 없다. 아, 진짜네. 급한 게 없다 이거네요.
근데 항상 졸 같은 거 올릴 때 조심하라고 했잖아요. 차끼리 막힌다고. 포가 씌우고 빠지고 뭐 마가 나오고 막 또 포가 씌우고 하면 차가 갈 곳이 별로 없어질 것 같은데. 뭐 아직 당장 뭐 차가 죽는다고 이렇게 얘기하긴 뭐한데, 일단은 갈 길이 막혀 있으니까 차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길이 좀 제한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위험도가 높아지는 거죠. 차 죽을 위험도가. 이 뒤로 가면 상벽이 막혀서 나중에 상 나왔을 때 공격이 안 되니까 그냥 요렇게 갔다가 상황 봐서 때립시다. 그냥 포가 요 자리에 올 수도 있어요. 그럼 저는 그냥 다시 원위치하고, 그럼 상대는 포가 여기 있던 게 자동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포의 위치를 바꾼 거니까 상대 입장에서 그렇게 나쁘지 않단 말이죠. 포의 위치를 바꿨으니까. 아무래도 포가 여기 있는 것보다 여기 있는 게 궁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자리가 생기고 하니까 이런 게 좋단 말이에요. 일단 요 자리는 상벽이 막히니까 요 자리는 안 갈 거고요. 나중에 위험할 것 같으면 여기 한번 때리고 차 도망갈 수 있는 길 열어놓고 뭐 그렇게 가겠다 그 소리고요. 아, 이거는 저보고 강제로 뒤로 빠지라는 거죠. 요 자리 가면은 요거 땡겼을 때 차가 죽죠. 결국엔 뒤로 빠져야 된다는 소리고. 아, 빠져볼게요. 만약에 이 포를, 아, 이 차를 포로 와서 쫓는다 하면 어느 쪽 포가 와서 쫓는 게 좋을까요? 밑에 포로 쫓는 이유는 이쪽 포로 쫓으면 제가 요 자리 붙었을 때 별거 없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쪽 포로 쫓으면 제가 요 자리 갔을 때 마가 들어온 수도 있고 나중에 이쪽 포가 여기 와서 여기를 누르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겸사겸사 저렇게 갔다고 하면, 그래서 밑에 포보다 이쪽 포로 차를 씌웠을 확률이 높아요. 아, 차가 이 자리를 가버리네. 원래 이거 올리면 안 되는데, 올리면 분명 포가 여기 올 거란 말이에요. 상대분 승률이 칠십 퍼센트가 넘어요. 구단 승률이. 구단에서 대국한 판수도 이천 판이 넘고. 손장기예요, 손장기. 고수분이에요, 고수분. 찌를 수 있다. 아, 저걸 띄워버리네. 올라타나요? 어차피 잡, 못 잡잖아요. 상장이 있어서. 상 달라고 올 것 같은데?
일단 포가 올라올 수도 있어요. 여기로 올라왔다는 거는 다음 수에 차가 이렇게 내려가면서 면포 걸면서 포로 요 말을 걸 수도 있다. 요렇게 보여지거든요. 근데 내려오면 안 돼요. 아, 그쵸. 제가 이제 원했던 낚시가 요거예요. 자, 이러면 포한테 마도 벌리고 차한테 포도 걸렸어요. 제가 차로 포 먹고 싶은데 걸려 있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당겨서 상으로 차를 걸면 차가 일단 포 못 때리죠. 차가 걸렸으니까 포가 마먹을 시간이 없죠. 이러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다시 원위치 하던가 아니면 일단 포를 뒤로 빼서 이 차를 먼저 건다던가. 제가 차로 맞때리면 상대는 포를 때릴 거고, 제가 상으로 차 때리면 그냥 포로 차 먹으니까 대가 되는 거예요. 화끈하네요. 기세에서 밀리기 싫다, 요런 의미 같네요. 기세에서 밀리기가 싫다, 요 의미 같다. 자, 그러면 가진 자의 횡포 묶인 거 대체하면서 풀어버릴게요. 아, 근데 상 나왔으면 여기 상장, 여기, 아, 여기는 이 상 때문에 상장이 안 나오는구나. 자, 일단 대차 피하겠죠. 나중에 밀 수 있다. 분명 밀 건데 미나요? 안 밀어요? 여기 들어오는 수를 보고 계실 거예요. 솔직히 여기 들어오는 거는 지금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일단 마가 여기 들어오는 것부터 체크할게요. 음, 여의치 않다 판단해서 들어가셨고요. 이 자리는 나중에 상 뒤로 빼서 양득수 노리겠다. 중앙상 나올 수도 있죠? 중앙상 나오면 포로 때리는 거 상장수 두 가지가 있는데 중앙상 안 나오시네요. 양득수 막으려면 마가 뒤로 빠져야 되는데, 자, 포로 가서 마달라. 자, 그럼 양득하고 이러면 상이 나올 데가 없죠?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밀, 밀면 어떻게 돼요? 상이 지켜줘서 뭐 포가 때렸을 때 차가 잡으면 포로 사 때리니까 상으로 잡아야 돼요. 네, 이 마가 죽었고요. 마가 피하면 지금 이 뒤에 있는 상이 잡히니까 여기서 이제 점수가 더 벌어지게 돼 있으니까 기권을 하셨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